안전과 스타일 모두를 만족시키는 모토 자켓의 혁신을 소개합니다. 여름과 가을, 뜨거운 도로 위를 달릴 때 땀에 젖거나 사고에 대한 걱정, 이제는 할 필요 없습니다. 이 모토 자켓 가을, 여름 통기성 남성용 바이크 자켓이 그 해결책입니다. 이 제품의 뛰어난 통기성 덕분에 시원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고 anti-fall 기능이 있어 보다 안전하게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폴리에스터와 코튼 소재가 사용되어 내구성과 편안함까지 제공합니다. 스타일과 안전성을 동시에 포기하지 마세요. 이 모토 자켓으로 새로운 차원의 라이딩 경험을 누려보세요. 겨울에도 뜨거운 라이딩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DUHAN 방풍 모토크로스 자켓이 바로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겨울철 차가운 바람이 불어올 때 이 자켓은 따뜻함과 안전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차가운 바람을 완벽하게 막아주며 내마모성이 뛰어나 극한의 라이딩 상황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장거리 여행 시에도 체온 조절에 큰 도움이 되어 쾌적한 라이딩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안전에 대한 걱정을 덜고 라이딩 자체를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번 겨울 DUHAN 모토크로스 자켓과 함께 보다 안전하고 따뜻한 라이딩을 경험해보세요. 안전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지금부터 WOSAWE 전신 아머 보호 바이크 자켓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라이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안전입니다. 이 제품은 씨이 인증 패딩이 앞뒤와 어깨를 다양하게 보호해주어 사고 시 발생할 수 있는 불안을 크게 줄여줍니다. 또한 어두운 길에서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반사 스트립과 로고가 포함되어 있어 시인성을 높여주고 더욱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. 이 모든 기능이 담겨 있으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덕분에 자켓 하나로도 충분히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이제는 여러분도 WOSAWE 전신 아머 자켓으로 보호받으며 스타일리시하고 안전하게 라이딩을 즐기세요.